안녕하세요. 잘 박는 여자의 잘 박는 강의. 와! 오늘은 여기 깔려있는 걸 보면 아시겠지만 실 안내를 할 거예요. 뭔 놈의 실이 이렇게 많은가 궁금하시죠? 종류별로 최선을 다해서 일단 제가 가져와 봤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 먼저 미싱 재봉실 뭐 사야 되는지 궁금하시죠? 40수 2합을 사면 됩니다. 40수 2합을 사면 되는데 45수 3합 이런 것도 팔아요. 근데 이거는 거의 같은 거라고 보면 돼요. 수가 뭐고 합이 뭐냐? 수는 실의 굵기예요. 숫자가 작아질수록 커지고 숫자가 커질수록 얇아져요. 그러니까 반대예요. 숫자가 작으면 실이 얇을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 왜 그러냐면 어떤 기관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실의 어떤 정량을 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도 잘 몰라요. 하지만 그들이 정한 기준이 있어요. 어떤 약간 자그마한 네모 같은 게 있거든요. 이 네모 칸 안에 실이 몇 가닥이 들어가냐 이런 거예요. 이게 10수인 거예요. 10수. 요만한 네모 칸이 있어요. 이거는 뭐랄까 기준을 정하는 기관에서 정한 수치예요. 이 사이즈가 몇인지는 저도 몰라요. 아마 엄청 조그말 거예요. 여기에 실이 10가닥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20수가 있었으면은 여기에 20가닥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
만약에 40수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40가닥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기준이라서 숫자가 커질수록 굵기가 얇아지는 거예요.
실의 굵기가요?
네, 실의 굵기가 얇아져요. 이 숫자가 커질수록. 그래서 재봉실은 굉장히 얇은 실을 우리가 쓰고 있어요. 그래서 40수인 거예요. 그런데 합은 무엇이냐? 우리가 생각하는 그 합이 맞아요. 이 합은 합친 거예요. 40수짜리 실을 두 번 합쳤다, 이런 말이에요. 45수 3합이 만약에 있었잖아요. 그러면 45수짜리를 세 번 합쳤다, 이런 말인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40수 2합이랑 45수 3합이랑 두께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둘 다 상관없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많이 팔기 때문에 쉽게 구할 수도 있고 해서 그걸로 구매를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코아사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궁금해해요. 왜냐면 제가 이 왕 재봉실 사지 말라 그랬잖아요. 근데 보통 이 왕 재봉실이 40수 2합이에요. 일반 가정에서 쓸 사람들은 실 타래가 좀 작은 걸 사야 되는데 그게 코아사 세트를 되게 많이 팔아요. 이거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거 너무 따지지 말아주세요. <laughs> 제가 느끼기에는 이거는 재봉에 좀 적합하지 않아요. 써보시면 알아요. 일단 제가 좀 약간 거친 사람이어서 <laughs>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제가 사용을 할 때는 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끊어졌어요. 계속 신명나게 작업을 드룩드룩 해야 되는데 실이 자꾸 끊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아주 아주 그냥 화딱지가 나거든요. 근데 이 경험들 아마 꽤 해보셨을 거예요. 저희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이게 짜증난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일단 이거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일반 재봉실은 면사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코아사는 광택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광택이 조금 달라요. 얘네 두 개가 반질반질하죠. 그리고 요거는 광택이 그만큼 없어요. 얘네들이 코아사고 얘네가 이제 면사예요. 보통 코아사가 45수 3합이 많아요. 왜냐면 코아사가 좀 얇아요. 그리고 잘 끊어져요. 이렇게.
이렇게.
음.
그런데 얘의 장점은 뭐냐? 광택이 있어요. 광택이 있어가지고 바느질을 했을 때 되게 예뻐. 약간 되게 얘가 반질반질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요. 완성했을 때 살짝 뿌듯함이 있어요. 저는 장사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렇게 천천히 작업해서 먹고 살 수가 없어요. 지금도 핸드메이드를 하면서 정말 정말 힘들게 살고 있는데 지금보다 작업 속도가 더 안 나오면 더 못 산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작업 속도가 빨리 나와야 되기 때문에 실이 안 끊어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는 거고, 제가 재봉실을 웬만한 인터넷에서 파는 것들은 대부분 다 써봤는데 재봉실은 일단 다양하게 구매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는 게 오프라인 매장을 정말 정말 고생해서 찾아다니는 것보다 나으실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구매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고, 일단 저 받은 돈 진짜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고 저 개인적으로 저의 후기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저는 요 백마표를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요거 갖고 왔어요. 이 브랜드 거 사시라고. 회사별로 다 써봤거든요. 다 써봤는데 얘네가 제일 안 끊어져요. 지금 이게 화면에서 담길지 모르겠지만 실을 비교를 하려고 종류별로 회사별로 갖고 왔어요. 여기 보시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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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하게 보면은 실이 약간 울퉁불퉁해요. 느껴져요? <laughs> 마음의 눈으로 봐야 되는 정도긴 한데 진짜 자세히 보면 실이 좀 울퉁불퉁하단 말이에요. 두께가 그렇게까지 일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정말 구린 실은 제가 안 갖고 왔나 봐요. 이게 진짜 구린 실은 굵었다가 얇았다가 굵었다가 얇았다가 그 정도로 퀄리티가 안 좋아요. 그런 부분에서 끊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이 없이 매끈하고 좀 잘 빠진 녀석들이 안 끊어지고 좋은데, 지금 요 세 개가 다 다른 회사고요. 요게 지금 제가 추천드리는 그 브랜드예요. 이게 지금 화면에 얼마나 담길지 모르겠지만 얘가 제일 두꺼워요. 정말 미세한 차이인데 얘가 제일 두껍거든요.
네.
그것 때문에 안 끊어져요.
아.
이 차이가 뭐라고 이렇게 눈으로 잘 보이지도 않는 요 차이 때문에 얘 보시면 얘가 제일 지금 꾸불꾸불거리죠. 얘가 좀 제일 안 좋은 실인 거예요.
음.
미안하지만 누군지 몰라. 사실 이거 얻어왔거든요. <laughs> 제가 공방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꾸 저한테 안 쓰는 거 갖다 주고 이래가지고 이거는 브랜드도 몰라요. 몰라서 맘대로 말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그 구불거림이 제일 심하죠. 요런 차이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가 좋냐 이런 거를 정말 디테일하게 따지고 싶을 때, 저는 이거 본격적으로 업으로 삼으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까지 파고 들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까지 실에 집착하실 필요 없어요. 당근에 무료로 실 나눔 하는 사람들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공장이 문 닫아가지고 마대로 이렇게 재봉실 나눔합니다, 아니면 한 봉지에 10,000원에 드려요, 이런 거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물론 제가 공장 근처에 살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저의 위치적 어떤 조건일 수도 있지만 혹시 모르니까 본인이 살고 계시는 그 곳에서도 한번 당근은 검색해 보세요. 이 원단 업계가 유독 그런지 모르겠지만 버리는 사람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진짜 멀쩡한 새 것들을 공짜로 얻어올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별로 그렇게 큰 돈 들일 필요 없고, 만약에 아 요거 자꾸 끊어지네, 별로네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러면 그때 가서 그 색깔만 사면 돼요. 그래서 필요한 거를 낱개로 언제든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아요.
싱실하고 일반 실이 다르거나 그런 건 없는 거예요? 구분되어 있지 않고.
네네네네네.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실을 쓰는 거예요. 근데 나 이런 데서 사면 안 돼요.
음.
그 반지꼬리 세트 뭐 이런 거 파는 거 있죠.
음.
그건 정말 진짜 천하의 뭐 욕은 안 하겠어요. <laughs> 안 좋아요. 하여튼 정말 안 좋은 걸 팔더라고요. 정말 안 좋은 걸 팔기 때문에 미싱에다가 하면은 계속 끊어져 가지고 이 끊어진 실이랑 실을 하는데 내 인생이 녹아. 진짜 거기 세월을 얼마나 태워 버려야 되는지 몰라요. 그 정도로 끊어져요. 그래서 안 좋아요. 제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이 반지꼬리 같은 걸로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잘 안 사용해가지고 더럽지만 잘 봐주세요. 가정에서 사용할 때는 요거 사용하면 좋아요. 요 삼포도 이런 거 있죠. 이런 쌍팔년도 느낌 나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 42 이렇게 써있죠.
네.
요게 40수 2합이라는 뜻입니다. 오, 나루호도.
어. <laughs>
<laughs> 이렇게 아주 아주 이름도 봐. 명성연사.
음.
아주 오랜 전통이 느껴지지 않아요? 이런 실들이 퀄리티가 좋아요. 근데 이런 게 종류별로 좀 잘 안 팔아요. 그래서 이거를 종류별로 살 수 있는 데가 있으면 요거 사시면 좋아요. 요거를 세트로 이렇게 쭉 갖춰놓고 사는 거죠. 원래 제가 가정용만 작업을 했을 때는 얘가 잔뜩 있었어요. 완전 이만큼 있었거든요. 근데 빨랑 써버리려고 계속 계속 밑실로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
음.
이게 공업용에다가는 이거를 못 써요. 장력이 달라가지고 끊어지고 또 난리가 나요. 그래서 얘는 못 쓰고 있어서 밑실로만 사용하고 있고, 요렇게 생긴 것도 많이 팔아요. 요것도 써도 돼요, 재봉하는데. 근데 얘가 또 고급 핸드메이드 재봉사라고 되어 있죠. 고급은 무엇인가? 얘도 코아사랑 거의 비슷해요. 광택이 있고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끄러지고 풀어지고 막 이래요. 관리가 좀 힘들어요. 이따가 자수실도 설명을 할 건데, 자수실 보시면 정신을 못 차리고 다 풀어 헤쳐져가지고 난리가 나거든요. 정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깔끔해 보이는데 원래 개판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돼요. 얘도 관리가 좀 힘들고, 그리고 미끄러지는 만큼 재봉할 때도 약간 컨트롤이 잘 안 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냥 재봉할 때는 일반 면사가 최고다.
아까 말씀하신 실은 그럼 가정용에서는 사용할 수 있어요? 가정용 미싱에는?
이거요?
아니요, 그 조그만.
요거요?
네.
네네네. 가정용에서 이거를 사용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맞아, 맞아.
공업용이 아닌.
공업용에서는 요거, 가정용으로는 요거. 공업용을 샀다 하면은 이거를 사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사용을 못해요. 어쩔 수 없이 이걸 사야 됩니다. 근데 요게 또 조그만 걸 팔아요. 여기에서 2000m인가 팔거든요. 그거 사시면 괜찮아요. 이게 이렇게 뚱뚱한 거 있죠.
네.
요거는 4000m 정도 돼요. 그게 4000m가 1700원 막 이 정도 돼요. 가격으로 봤을 때는 이걸 사는 게 무조건 메리트가 있어요. 다만 짐이 될 뿐이에요. 저기 한번 비춰주실래요? 집이 저꼴이 됩니다. 제가 예전에도 <laughs> 설명을 드렸지만 집에다가 저렇게 해놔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집이 커야겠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저택 같은 집에 사시는 거 아니시면 요걸로 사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걸로 100개 있어도 요만큼밖에 안 돼요. 근데 저렇게 <laughs> 저렇게 되는 거예요. 정말 더러워져요. 실이랑 씨름 엄청 해야 돼요. 실이 왜 저렇게 많아졌냐면요, 색깔이 안 맞아요. 제가 바이어스 설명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무슨 색깔을 갖다 대도 다 안 맞아요. 이게 그냥 봤을 때는 그냥 대충 적당히 비슷한 거 쓰면 될 것 같은데 이러거든요. 근데 재봉을 박아보잖아요. 그럼 그것 때문에 너무 더러워 보이는 거예요. 아, 다른 색깔 실을 넣었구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느껴지면 모르겠는데 왠지 지저분해 보이는 거예요. 가뜩이나 우리는 초보들이 이걸 본다는 전제하에 보고 있잖아요. 가뜩이나 초보라서 실력도 딸리는데 실이 색깔이 안 맞으면 더 못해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굳이 지금 갖고 있는 실력보다 더 못해 보일 필요는 없잖아요. 더 잘해 보였으면 보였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중요해요. 색깔을 보호색으로 아주 아주 잘 맞추는 게 좋단 말이에요. 좋지만 너무너무 집착을 하다 보면 1000개, 2000개가 있어도 안 맞아요, 색깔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사고 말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20색 정도에서 그만 사시기를 추천드려요. 거기서 대충 맞춰서 사세요. 그래서 제가 수강생분들한테도 안내를 드릴 때 20색에서 30색 정도 세트를 하나 사시고 그 정도면은 이것저것 작업을 해도 맞춰서 쓸 수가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추가로 내가 좋아하는 색깔만, 뭐 저희 공방에는 베이지를 엄청나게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아이보리, 베이지, 약간 어두운 베이지 요것만 큰 걸로 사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화이트까지 요것만 큰 걸로 사고 나머지는 세트를 사서 그 세트에서 그때그때 필요한 색깔들 아주 조금씩 필요할 때만 사용을 하고 선호하는 색깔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계속 써요. 또 다른 수강생분은 주황색 그 매니아이신 분이 있어요. 제가 또 그분한테는 주황색만 사라고 말씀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낱개로 사면 돼요. 세트로 절대 사지 마세요. 내가 무슨 작업을 할지 몰라요. 생각보다 내가 다양하게 작업 안 해요. 저도 심지어 저기 있는 것 중에 하나도 안 쓴 거 있어요. 아, 물론 정말 하나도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정도로 새 거인 실들이 많아요. 쓰던 색만 쓰게 되기 때문에 굳이 모든 걸 다 갖춰놓을 필요 없어요. 차라리 정말 딱 사고 싶은 정확한 그 색깔이 있을 때 그걸 맞춰서 사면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사버렸습니다. 이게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10만 원인가? 하여튼 진짜 엄청 비싸요. 이게 실이 1,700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1,700원을 거의 뭐 한 5, 60개? 뭐 이 정도 사야 10만 원이잖아요. 거의 뭐 실을 100개를 살 값인데 이거를 사는 게 너무 돈이 아까워서 계속 참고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요런 아이보리 색깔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대여섯 개를 샀어요. 비슷한 색깔을. 인터넷에서 무슨 색깔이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대충 비슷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엄청 열심히 고심해서 대여섯 개를 샀거든요. 그래서 제가 비슷한 색깔이 너무너무 많아진 거예요. 빨강색이 거의 비슷한 색깔이 6개가 있고 그런 식으로 그게 점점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갖고 아, 이렇게 <laughs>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짐이 너무 넘쳐나서 더 이상 이렇게 사면 안 되겠다. 돈 문제가 아니라. 왜냐면 그렇게 샀었어도 10얼마까지 실에다가 안 쓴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돈적으로 손해는 안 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짐이 너무 늘어나서 이거 괜히 쓰지도 않을 실을 이렇게까지 많이 살 필요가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 결국엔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은 이런 거예요.
그거 이거 미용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 <laughs> 머리카락 달려있는 그거.
<laughs> 이 실들이 다 회사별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색깔을 맞춰가지고 사는 거예요. 저는 제가 이제 원하는 색깔이 있었을 때 원단에다가 이거를 대보는 거예요. 이제 이런 원단이 있었어요. 이 원단이 여기에 맞는지 여기에 맞는지 이런 식으로 대보는 거예요. 그러면 없죠. 없으면 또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이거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쵸? 요거 괜찮아요. 829번 비슷하죠? 요렇게. 이거 940번. 아, 안돼, 안돼. 조금 어두워. 맞죠?
네.
요거 안 되겠어요. 탈락이에요. 941번. 아니에요. 아까 800 몇 번이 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맞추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그런 구매를 하지 않게 되었죠. 이제는 색깔을 딱딱 맞춰가지고 삽니다. 이게 있으면 너무 좋겠죠. 저희 공방 수강생분들은 언제나 이 책을 열람하고 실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항상 열어놓고 있답니다. 공방 수업이 너무 듣고 싶죠? <laughs> 근데 이거 사지 마세요. 이렇게까지 전문적으로 할 필요 없잖아요. 우리 취미를 할 뿐이에요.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소개를 드릴 뿐이에요. 이거 따라서 사지 마세요. 너무너무 돈 아까운 일이에요. 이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아요. 색깔을 맞춘다는 거. 너무너무 디테일한 거에는 연연해 하지 마세요. 거기에다가 내 세월을 녹일 수가 있어요. 저도 인생을 많이 녹여보고서 제 인생이 너무 아까워서 여러분 인생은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너무 그렇게 시간을 태우지 마세요. 색깔 맞추는데 어느 정도 내려놔야 돼요. 색깔은 원래 못 맞추는 거다, 원래 그렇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맘 편하게 한 20, 30세트로 재미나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재봉실은 끝났어요.
잘 받는 여자.